7
감정 7 나왔습니다. 7! 7.5 나왔습니다.
8.
7! 8 나왔습니다. <laughs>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쉽지 형들? 그림 먹었습니다. 그림 다 들어갑니다. 이런 싸게 바로 갑니다. 좋습니다. 아, 이 맛이죠. 전설 장갑이 5만원 올라왔다고요?
5만에 올라왔네요.
이걸 누가 사?
랑추를 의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더 간절한 쪽에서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걸 누가 삽니까? 어차피 되지도 않는데
근데 랑쯔 총구님은 지금 현재 전설이 3피스라서 저거로 차면 이제 4피스로 올라갑니다. 방어력 55라는 효과가 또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걸 사서 감정을 하면
바피가 뜬다면 제가 봤을 때는 3배 뛰기까지는 힘들어도 2배 뛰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건 랑쯔 총구님께서 거래소를 들어왔습니다.
뭔 천장갑이 올라와. 아,
속보! 시간 랑쯔 군주 캐릭께서 그 천 방어구 전설 아이템을 구매를 누르려고 하는 순간 좀 더 빠른 성태형님에게 뺏겼습니다.
피 붙어서 파시는 거 어떻습니까 지금?
피를 붙여야죠. 예술적인 거상이라면 피를 붙여야죠.
형님 장갑 좀 팔아주시면 안 됩니까?
이제 캐릭 쳤습니다.
아, 군주님 오셨습니까?
거의 세상 이런 표정으로 형님 방송을 지금 도망하고 있습니다.
누리도 살라 그랬습니다. 걸렸습니다. 자, 오셨습니까? 잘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그거 여기 있습니다.
와, 피가 벌써 6만까지 붙었습니다.
<laughs> 감정을 할까 말까. 자, 감정을 해가지고 바피가 뜨면 얼마에 사십니까?
6
자, 6.5 나왔습니다.
7
감정 7 나왔습니다. 7! 미감정 7 나왔습니다. 7.5 나왔습니다. 이거는 누리님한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7.5!
8
7! 8 나왔습니다. <laughs> 8 나왔습니다. 3, 2, 1. 여기까지 8 나왔습니다. 야, 이거 개인거래 수수료 얼마냐?
2% 더 붙습니다. 15%입니다.
그럼 거래소에 8에 올리면
8.5가 나오긴
나왔습니까? 아직 제대로 치지 않았습니다.
했습니다.
세 번을 치지 않았어요. 방송 delay 때문에 이것은 제 불찰이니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8.5 나왔습니다.
9, 씨, 너 올려 그냥 계속.
그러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85,000까지 살려고 마음 먹으셨다면
그렇습니다.
이것도 삽니다.
선착순, 선착순,
예.
레이스
아, 뭐야.
자, 보세요. 8.5에 사신다 그랬죠? 87,000에 파는 겁니다. 저는. 맞잖아요.
선착순.
수수료.
작성.
그건 계산해야죠.
손이 빠른 자가 장갑을 차지한다.
지금 랑쭈 군주님 지금 거래소를 지금 계속 들락날락거리고 있습니다.
랑쭈군주 무조건 살 것 같은데요. 랑쭈군주.
농캐스터 이원 생중계 부탁드립니다.
입원 생중계 바로 진행했습니다. 현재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거래소를 들락날락거리고 있습니다.
아, 확실합니까?
아, 지금 굉장히 즐겨찾기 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컨트롤 좋죠. 과연 누리 컨트롤이 좋을 것인지 랑쯔 컨트롤이 좋을 것인지.
아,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짬밥이 있는 랑쭈 군주께서 또 유리한 것 같습니다.
아, 랑쯔 손 빠르죠. 랑쯔 손 빠르죠.
오, 랑쭈군주!
바로 말씀드린 순간 랑쭈 군주가 샀습니다.
랑쭈군주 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유리한
랑쯔 손 빠르죠. 랑쯔 손 매우 빠르다.
빠릅니다. 세레머니까지 했습니다.
좋아합니다. 이 맛에 장사합니다.
표정이 아주 아주
아이, 잘 들어왔고요. 예, 좋아합니다.
표정이 와, 넌 나한테 안 돼 이런 표정입니다.
중립왕 성태형님이 후원 100만원 해주셔서 또이또이.
이런
자, 감정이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기서 만약에 바피가 안 뜨고 골드 획득량이랑 가방 무게가 뜬다면 잘 나오길 바랍니다. 진짜 제발 제발 잘 나오길 바랍니다.
아,
진짜 진짜 좋은 옵션 뜨길 기도합니다. 오, 방어력 1호비 떴습니다.
일단 방어력
일단. 오호.
일단 방어, 일단 방어, 일단 방어.
야, 좋은 거 떴어요. 두 번째 옵션 떴어요. 1호 다음 바피 다음 좋은 거. 명품인가요?
진짜
명품이 나오나요? 설마 MP 예, 쓰레기요. <laughs> 명품 나오나요?
마지막 한 줄.
뭐죠?
오, 좀 깁니다. 아, 골드 획득량
골드 획득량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쉽습니다.
까베.
크지 않다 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원호비 붙은 게 어디예요? 3호비 병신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축하드립니다. 부자 되세요.
축하드립니다.
골드 많이 벗어서 부자 되세요. 예.
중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계 종료하시고 농캐스터 또 특이사항 있으면 알려주세요.
바로 즉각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나 방송할 때 전설템 나오면 꼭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이래서 다이아를 들고 있어야 돼. 거상들은 시세가 있어야 돈을 버는 거야. 나에게 5만이 없었다면 37,000이 들어왔겠어? 형들, 내가 라인이었으면 저 전설템을 내가 다 탔지. 맞잖아.
맞습니다.
중립의 편안함.